Hi.
이제 퇴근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번 해보고 자극이 너무 많이 들어. 팔을
아, 진짜.
이제 마지막 세트 남았습니다.
아, 복부 마사지 하고 있는데, 지금 딱 막혔어. 여기가 복부가. 타오바오에서 택배 온 게 있어가지고 좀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얘는 그 욕실 유리 세정제? 그 물때 제거 잘 된다고 그 사람들이 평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사봤어요. 이거 그리고 요가 매트 제가 지난번에 실패했다고 했잖아요. 이번 거는 성공을 해야 될 텐데. 걱정돼. 지난번 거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 훨씬 낫다. 엄청 얇다. 엄청 얇아요. 냄새도 안 나는 것 같아. 지난번에 냄새가 안 빠져가지고. 그리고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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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샀고, 그리고 런닝 할 때 쓰는 벨트. 동생이 이거 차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타오바오에서 찾아가지고 사봤습니다. 내일부터 이거는 개시다. 좋았어. 그리고 나머지 얘는 뭐였지? 얘는 빨래 바구니. 손빨래 할 때 이렇게 깊은 다라가 없어가지고 보면 이렇게 깊이 접이식 다라로 쓸 수 있는. 그래서 빨래 여기 넣고 뜨거운 물 넣고 한번 불림용으로 쓰려고. 근데 생각보다 조그맣다. 이거는 소파 아래 다 넣어놔야지. 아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다행히 다 샀습니다.
B 時好多卡。
빨리 빨리. 스레드에서 또 봤어요, 제가. 여기 맛있다. 근데 cash only입니다. Cash only. 맛있겠다. 찾아보니까 제일 유명한 거는 완탕면인 것 같고, 그리고 미트볼 같이 사이드로 시키는 거? 그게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
佢喺呢度啊，OK，你兩個入去。
거야. 아, 미안하네. 이 사람 와서 노르으로 들어간 건 정말 미안하네.
아니, 아니, 1분,
하지만 한 3분 전부터 사람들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1분만 늦었으면 지금 줄 서.
아니, 나 침차이키도 아직 안 먹어봤다. 침차이키 맛있어?
침차이키, 침차이키 기본으로 찍고 여기 키가 너무 짜요.
아, 침차이.
제 입맛엔 이게 더 맞아요.
아, 이게 더 나아서? 그럼
왜냐면 침차이키 너무 간이 셌어요.
어? 바본가? 아, 또 설거지 엄청 많아. 설거지하기가 너무 싫어요. 저는 진짜 설거지가 제일 싫어. 오늘의 저녁은 토마토 찌개입니다. 제가 토마토 처치를 해야 돼가지고 야채랑 그래서 찌개를 끓였습니다. 짠! 와. 사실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은데 이 찌개를 제가 일요일에 만들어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레시피는 제가 댓글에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저도 유튜브에서 보고 만든 거라 가지고.
저는 찌개 같은 거 끓일 때 녹진하게 국물이 약간 끈적끈적하게 돼 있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맛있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박 대박. 맛있겠다. 오, 맛있다. 맛있어요.
어디에서 먹을 거예요, 점심은?
진행해 줄게요.
아.
오늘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는 목에 의식적으로 힘을 계속 툭
<laughs> 너무 예쁘다, 이것도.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진짜. <laughs> 바빴어요. 막판에 바빴어. 와. 아, 잘 안 보이네. 샤넬. 예쁘게. Other entrance. 아, 이거 새로 나온 가방인가 보다, 이거. 오늘은 저녁 약속이 있어서 저녁 장소로 바로 가려고요. 사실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집에 정말 가고 싶지만 그래도 올해 목표가 집신 탈출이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고 재미없으면 집에 갈 거예요. 왜냐, 난 집에 가고 싶기 때문에. 와, 진짜 예쁘다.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집에 가겠습니다.
喺邊度啊？
와우! 여기 완전 지금까지 온 beach 중에 베스트. 있어야지 뭐가 생기는 친구 오빠. 꼬질꼬질해, 애기.